많은 분들의 로망이 있는 도곡면 효산리 타운하우스형 전원주택단지에 자리하는 철근 콘크리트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도곡면 효산리는 도곡면 사무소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도곡농협 하나로마트, 도곡 로컬푸드와 보훈병원이 자리합니다. 그리고 일 년에 두 번 지역축제를 진행하는 고인돌 유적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고인돌 유적지 축제는 사월에는 봄꽃 축제가 열리고 시월에는 국화축제가 열리는 화순군 관광명소입니다. 고인돌 유적지는 소개하는 이 층 전원주택 입구 이 차선 도로를 타고 가시는 길입니다. 이 도로는 머지않아 사 차선 도로로 확장된다고 합니다. 사 차선 도로가 개설되고 나면 이 지역은 가치 상승으로 이어져 물건의 가치도 지금보다 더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도곡면 효산리는 마트 생활권이 광주 시내 못지않게 형성되어 있고 광주 보성 간 사 차선 고속국도인 능주 아이씨가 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자리하여 전국 어디에서 오시든 접근성이 좋은 지역입니다. 그래서인지 다른 지역보다는 도곡면 효산리 마을과 인접한 대곡리 마을은 원주민보다 외지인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타운하우스형 고급 주택단지로 들어오는 도로는 각각의 개인들이 공유지분으로 가지고 있는 사유지도로입니다. 하여 외부인들의 출입을 통제할 수 있는 전원주택단지입니다. 물건은 앞에서 보면은 두 동의 건물처럼도 보여집니다. 물건 좌측으로는 지하 주차장으로 등기된 사십팔 제곱으로 차량 네 대 정도 주차 가능해 보입니다. 물건 입구에는 소나무 정원수와 이쁜 꽃들이 만발한 정원이 형성되어 있으며 우측 옆으로는 잘 관리된 잔디마당이 있고 가정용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 끝지점에는 운치 있는 장독대가 한 폭의 그림처럼도 보여집니다. 장독대 뒤쪽으로는 계단식으로 조성된 텃밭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좋아하는 과일나무 식재도 가능한 운치 있는 텃밭 공간입니다. 이 텃밭은 지목이 임야로 전원주택단지의 모든 분들이 소유하는 공유지분 토지라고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관리가 소홀해져 풀만 무성하게 자라고 있어 사장님 내외분께서 공유지분자들에게 동의를 얻어 본인들만의 전용 텃밭으로 일구었다 합니다. 소일거리 삼아 사장님 내외분이 계단식으로 조성하여 지금은 분위기 좋은 전용 텃밭으로 활용 중입니다. 평상 하나 가져다 놓으시면 또 다른 운치가 있을 듯 보여집니다. 가족이나 지인들을 초대하여 바베큐 파티도 가능할 듯 합니다.
물건의 공유지분 도로와 텃밭의 면적은 매가 산정 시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주택을 매입하면 그냥 따라가는 덤으로 작용하니 참고하시고요. 주차장 끝지점에는 보일러실을 겸한 작은 창고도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일 층 현관으로 올라갈 수 있는 통로도 개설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통로에도 주차가 가능하여 네 대 정도 가능해 보입니다. 또는 주택 입구 앞에도 주차장이 형성되어 편하게 사용할 만합니다. 지난 팔 년간 몸담았던 화순 갑부 부동산을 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에 폐업하고 유튜브 채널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를 개설하였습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 목적은 모든 물건의 매도인과 매수인의 자발적인 개인 직거래를 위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광고, 부동산 매매, 사업자 등록업체입니다. 전국 부동산 구매자문 상담이나 판매자문 상담 예약 가능합니다. 물건은 이 층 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효산리 이 층 주택은 지하 주차장을 뺀 연면적 백오십오 제곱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별다른 수리 없이도 사용 가능해 보이는 내부 모습으로 두 세대가 서로 방해 없이 독립적으로 활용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좌측으로는 주방과 대형 거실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는 전용 욕실 있는 큰 방과 거실 욕실 작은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사모님들의 동선이 편리한 화이트톤의 심플한 주방 공간입니다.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주방기기도 교체 없이도 사용할 수 있을 듯 보여집니다. 대형 거실은 돔 형식으로 층고가 높고 직사각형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산을 바라보는 전망으로 외부에 노출되지 않아 완벽한 사생활이 보장되는 환경입니다. 주택은 거실을 기준하여 동향주택입니다. 거실 앞에 테라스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거실에서 오고 갈 수 있는 소나무 정원수 아래 형성된 테라스 공간입니다. 산과 저수지를 바라보는 전망으로 테라스 분위기가 여느 산중 산골에 있는 펜션의 온 것 마냥의 느낌도 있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또는 분가한 자녀들과 함께 생활을 하셔도 서로에게 방해받지 않고 독립적인 활용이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에 사용 승인이 완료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어지간한 지진에도 끄덕없을 만큼의 두껍고 단단한 벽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일 층 내부는 주방과 거실 공간, 전용 욕실 있는 큰 방과 거실 욕실, 작은 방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서로 방해 없이 독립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내부 구조입니다. 그리고 큰 방과 작은 방도 붙어 있지 않고 떨어져 있어 독립적인 내부 모습입니다. 전용 욕실이 있는 큰 방은 동쪽과 북쪽에 창문이 설치되었습니다. 거실 욕실 바로 옆에 작은 방이 있는 구조로 각기 다른 방을 사용하셔도 서로에게 방해가 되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 내외분이 직접 건축을 하여 사용 중인 전원주택입니다. 하여 주택에 대한 애정과 애착이 두 분 다 강하십니다. 이러한 주택을 팔기로 한 이유는 사모님께서 교회를 다니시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운전면허가 없으시다 합니다. 하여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께 매번 연락을 하여 픽업을 요청하게 되니 사장님께 항상 미안한 마음이라 하십니다. 그렇다고 사장님께서는 픽업 요청을 받을 때마다 불편한 내색은 한 번도 없으셨지만 사모님 입장에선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픽업을 요청하게 되니 바쁘신 사장님께 미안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어서 사모님께서는 좋아하시는 봉사활동 횟수를 줄이게 되니 사모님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여 본인이 좋아하는 봉사활동을 편안하게 마음껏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애정이 깃든 주택을 팔자고 사장님을 설득하셨다 합니다. 이 층 내부 구조도 일 층 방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일 층에 없는 테라스 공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테라스 공간에 유리온실 등을 만들어 사용하시면 좋을 듯해 보입니다. 이 층은 큰 방 하나와 작은 방 하나, 욕실 하나가 있는 구조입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또는 분가한 자녀와 함께 생활을 하셔도 서로에게 방해받지 않고 독립적인 활용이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이 지역은 아시다시피 광주 생활권입니다. 현재도 광주로 출퇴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알기로는 도곡 로컬푸드의 손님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광주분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광주 생활권인 고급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놓치지 말아야 할 전원주택입니다. 어지간한 지진에도 끄떡없을 만큼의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전원주택 직거래 물건입니다. 물건 입구 이 차선 도로가 사 차선 도로로 확장되고 나면 지역 시세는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물건의 가치도 지금보다는 더 오를 것이라 판단합니다. 주변이 좋아지면 사람 마음이라는 것은 변할 수 있으니 매입하시려면 사 차선 도로가 확장되기 전에 매입하시기 바랍니다.